현서와 장난감 친구들, 우리 모두 구독을 눌러요.
네, 현서예요. 오늘은 짠! 삼촌 집에 몰래, 할머니 집에서 삼촌 방에 몰래 꺼낸, 봐봐요. 이거 봐봐요. 이렇게 이렇게 씌울 건데요. 다른 할 수도 있어요. 이걸 이렇게 꾸며볼게요. 더 크게 만들 거예요. 네모를. 그러면 이제 이런 노란색은요, 만들게 봐봐요. 여기 봐봐요. 여기 노란색이 꽂혀있죠, 많이. 그다음 이렇게 빼야 돼요. 오! 오! 저 좋은 생각 났어요.
야, 얘가 집에는 안 가냐?
봐봐요. 그럼 지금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. 뚜루뚜 뚜루뚜 뚜루루 뚜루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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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루. 요런 데다가 꽂아주면요. 지금 뭘 만드는지 알아요? 맞춰보세요. 네, 뭐라고요? 집이요? 집 아니에요. 더 큰 산 성이에요. 맞아요, 성. 이거를 제 생각엔요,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 거예요. 아, 노란색이 부족해요. 어떡해.
빨리빨리 안 주니 다 탄다.
안녕. 안녕, 현서와 장난감 친구들의 현서예요. 오늘 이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, 댓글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